오늘은 또 몬세라테 야경을 보러 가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인 타티아나랑 함께 합니다. 여기 그 타티아나라는 이름이 되게 흔한 것 같아. 여기 야경이 더 예쁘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다니까 야경 꼭 봐야 된다고 해서 한번 더 가고 있습니다. Santa Clara. ¿Qué significa Santa Clara? Uh, me imagino que es un nombre de un santo. Clara, que se llama Clara. No sé. Uh, una... Una... Ya, yeah, sí. Gente. Sí, alguien. En Corea no, hay... no hay... Sí, porque... ¿Por Her qué Hummingbird. Hummingbird. Yeah. En español, colibrí Colibri. Uh -huh. Aquí hay un montón de colibris. Es como un pájaro que hay. Es muy común. ¿Cómo que hay Coming boter un poquito de Y el clima está perfecto, no está haciendo mucho frío ni mucho calor. Sí. Ahí. El chocolate la tengo ahí, no mate. Cuarepa por acá, mucho gusto. Y pase de bocaí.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gracias. Y se lo dejas ahí un poco. Chiseroy. ¿Dónde hago? ¿Entra? Sí, entra. Ahí va. Gracias. <laughs> Y pues a veces se come con diferentes quesos. Este es un queso campesino, pero también a veces con mozzarella. Es muy rico. Ah, ¿Y come el queso? Sí, y te comes el queso con el chocolate. A ver si te gusta. Ch 찾아야지, uh -huh, buen provecho. Mm. Mm. ¿Todavía no? <laughs> no te acostumbras. sé, es bueno, pero...

베로보니 또. 베르보니카. 베르보니보니까더예쁘니 작은 전철 이런 베있보니카하르보니카 베르보니카. 베르보니카. 이르보니카 베르보니카. 베르보가카베 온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중 라이딩 한번 뛰고 온천으로 가는 거지. 주말이라 그런가 차가 엄청 많네. 오늘 지금 날인가봐. 호스 3. 5g. 테르이 테르말레스테 구스카라고 착했고 입장 요금은 성인 35,000원. 그다음에 주차비 6,000원에서 41,000원. 근데 이렇게 세개의 섹션이 나눠져 있어서 시간대별로 사람들 그 인원이 정해져 있나 봐. 일단 여기다 주차를 했고, 여기 잠그고 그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서 표를 사야 됩니다. 아 이거 오토바이 많이 탔다니, 아, 헬멧을 오래 썼더니 머리가 아프네. 아기 어 먼저 엑스레나 헤네로 비엔네 비엔네 아기? 네 그래? 나는 못본거 같은데. Vale, listo, bienvenido. Gracias. Vale, chicos, todos. pregunta: ¿Qué? ¿Tiene redes sociales? Ah, sí, yo tengo. ¿Lo puedes seguir? Sí. Un momento. Buenas. Buenas. ¿A dónde puedo cambiar ropa? ¿Allá? Ahí, de que eh, hay hombres, ahí estoy. Gracias. 사람들 역시 친절해. 친절해서 좋아. oh. Oh, 나 추운데? n e c e s i t o e s t o s o m b r e r o p e r o y o n o t e n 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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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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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o oh, oh. o 네, 가사주어요 이거 법적이에요? 네, 네. 아니 뭐, 모자를 써야 된다는데? 와, 물 존나 따뜻해. 와, 죽여준다. 아플리카토리온인 모르겠지만 <laughs> 이 승호를 이꼭 써야 되는데 왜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바닥에 진흙이 있어 사람들이 이 진흙을 바르더라고요 나도 한번 발라볼까 이렇게 <laughs> 진흙을 얼굴에 발라야 돼 오. 오랜만에 진짜 이 목욕탕 온 기분이라 좋다. 근데 이 온천은 내가 보니까 딱 가족들이랑 와가지고 딱 쉬기 좋은 것 같아. 지금 또이 근처에 보고타가 있으니까 보고타에서 여행하시다가 뭔뭐 가족들이랑 좀 쉬고 싶다. 그럼 여기 와서 좀 온천도 하다가 드라이브도 좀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보면 다 약간 가족편이야. 어, 발에서 뜨거운 뜨거운 물이 나오나 봐. 어우 발이 굉장히 뜨겁네. 진짜 오랜만에 하는 여행인데 진짜 너무 평, 평화롭고 약간 평온하니까 너무 좋다. 술 먹고 뭐 이렇게 노는 것도 좋은데, 가끔은 또 이렇게 진짜 뭔가 이 자연 속에서 휴식을 좀 취해 줘야지. 힘이 나는 것 같아. 아, 좋아. 여기는 한국으로 치면 약간 열탕 이런 건데, 이게 딱내 스타일이에요. 딱 좋아! 딱한 아, 40도? 40도 정도? 응. 여긴 이제 어린애들은 못 들어오는 곳이 있어. 13세 미만은 못 들어왔어. 일단 1시간 정도 이제 온천을 즐겨봤는데, 어, 너무 늦기 전에 떠나려고 합니다. 일단 근처 마을인 부아스카에 가서 밥을 좀 먹고, 그 다음에 출발해볼게요. 어, 네, 괜찮은 것 같아. 와, 근데. 네. 이렇게 맑은 하늘에 비가 내리는 게참 신기. 해 가는 길 되게 예쁘겠다. 와 근데 저기 무지개 보이세요 무지개? 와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스위스 같아. 약간 남미의 스위스 이런 느낌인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제 저는 무사히. 기지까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